앞서 사실은 장로님이 기도해 주셨는데 너무 기도의 내용이 부활의 메시지를 아주 선명하게 담아서 너무도 멋진 기도를 드려주셔서 제가 사실은 부활의 설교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사실 오늘 뭐 우리가 다 잘 아는 것처럼 오늘은 부활절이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날이 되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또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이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누구도 부활합니까? 우리도 부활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믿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부활절에 우리는 또 한 가지 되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이 부활이 미래의 일이지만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이 부활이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에 대한 질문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기대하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내리지 못하면 부활은 부활절에만 잠깐 기억하면 될 정도의 작은 주제밖에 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이 아닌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그렇게 중요하게 우리 가운데 생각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부활이 우리가 살아날 것을 믿는 이 고백의 삶이 우리 삶의 지금 현재 삶 속에 어떤 지금 영향을 좀 미쳐가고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부활에 대해서 미래 얘기뿐만 아니라 부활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미칠 수 있는지 오늘의 이야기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을 좀 선택을 했어요. 요한복음 우리가 또 잘 아는 말씀이기도 해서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부활이 어떤 의미를 던져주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7개의 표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표적이라는 이야기는요, 단순하게 이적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표적이라는 말은 하늘의 삶을 이 세상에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표적을 통해서 뭐를 보이셨냐면 이 땅 가운데 어떤 이적적인 사건을 기이하게 보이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하늘의 삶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이기 위해서 표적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표적을 통해서 어떤 삶을 볼 수 있냐면 이 땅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어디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수 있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하늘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볼 수 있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 표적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의 삶을 보고 하늘을 경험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 이것이 표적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표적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늘의 삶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7개의 표적의 가장 절정에 이르는 것이 오늘 본문에 읽었던 이 부활에 대한 표적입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오셨다가 하늘로 승천하신 것을 이야기해요. 하늘로 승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멀리 가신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가서 통치하시면서 우리에게 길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올라가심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졌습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길이 생긴 거예요. 하늘의 통치가 어디서부터 이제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갔어요. 그것이 무엇으로 확증됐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죽으시고 이 땅에서 끝나신 게 아니잖아요. 어디로 가셨습니까? 하늘에 가셔서 하늘의 모든 삶을 표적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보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표적을 통해서 어디의 삶을 볼 수 있냐면 하늘의 삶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본문 20장 본문 읽었는데 26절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보자마자 어떤 인사말을 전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이 인사를 했다라는 것은 당연하죠. 지금 제자들에게 뭐가 없습니까? 평화가 없거든요. 불안했어요. 두려움이 생겨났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세상에는 원래가 이래요. 예수님이 없는 세상은 평화가 없고요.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과거 얘기는 아니라 우리의 삶 한번 생각해봐도 충분하게 이해가 됩니다. 사실 사람들은 예수님 없이 불안하게 살아가요. 가장 먼저요, 다가오는 죽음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있잖아요. 그 누구도 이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없는데 이 죽음의 의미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어요. 물론 늙어서 죽고 병들어 죽습니다. 생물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알기는 해요. 하지만 죽음 이후의 시간이 무엇인지, 죽음 이후에 나의 존재가 어떻게 되는지 가장 본질적 의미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죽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두려운 겁니다. 이 죽음의 문제 때문에 사실 우리 가운데 평화가 다 깨져버린 거예요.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열심히 우리는 운동하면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요, 예기치 않은 건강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어요. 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몸의 기능은 점점 약화가 돼가고요. 무너진 건강이 자기 쉽게 회복되지 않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이 건강에 대한 불안은 우리 가운데 사라지지 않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들여다봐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들여다봐도 불안하기만 해요. 한국의 정치를 봐도 불안합니다. 한국의 사회적 이슈였던 저출산의 문제를 생각하니까 머리가 아파요. 기후의 문제를 생각하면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이런 불안의 요소가 우리 삶의 영역 곳곳 가운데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도 다르지 않죠. 먹고 사는 문제가 불안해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충분히 모아둔 것 같은데 되돌아보니까 부족해 보여요. 열심히 돈 벌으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편하게 마음 편하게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경험하지 못하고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평화를 선언하는 겁니다. 이 평화는 단순하게 말로만 하는 선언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불안의 요소를 예수님은 다 제거하고 나신 다음에 우리에게 평화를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되죠. 예수님이 어떻게 이 불안의 요소를 다 제거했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제거하신 거예요. 성경은 평화를 가져오지 못하는 모든 불안의 요소가 어디서부터 발생하냐면 바로 죄에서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그렇죠. 아담처럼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coughs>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죄와 삶이 만들어져 갖고 이 죄의 삶의 문제 때문에 우리 가운데 불안과 두려움이 생긴 거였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근본적인 문제였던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제거하시고 이 죄 때문에 생겨났던 죄의 삶의 문제, 죄의 삶을 통해서 만들어져 갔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의 문제를 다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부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평화를 선언하신 겁니다. 그래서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한 사람들은 부활과 하늘의 삶에 거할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거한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평화의 메시지가 우리의 메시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부활이 실제 우리 삶에 지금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사로의 문제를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어요. 이 나사로를 살림을 통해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뿐만 아니라 누구도요, 우리도 예수님이 살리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어요. 우리 안에서 죽음이 가져다주는 세상의 모든 불안을 예수님이 제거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여러분, 나사로가 죽음 가운데 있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근데 사실은 여러분 믿으신다고 고백하지만 <clears throat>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못했어요. 믿음이 좋았던 마르다도요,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됐고 이제 시체가 부패해서 냄새가 납니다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 말씀 믿지 못하겠다라고 사실은 이야기했어요. 사실 그렇죠. 죽음을 눈으로 보고 나면 사실 이 죽음에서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이 사실 쉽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도 2주 전에 아버지 죽음을 사실은 보았습니다. 아버지 몸은 사라져갔고요. 화장터에서 한 줌의 재로만 아버지가 남게 되었어요. 그것을 보고 그 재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믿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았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버지가 85세로 돌아가셨는데 부활하시면 85세 얼굴로 이 땅 가운데 부활하시는 걸까? 또 어떤 사람들은 아이였을 때 죽게 되는데 그렇다고 하면 그 아이는 아이의 모습으로 부활하는 것일까? 다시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너무도 많아요. 그래서 사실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부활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1장 43절과 44절의 말씀인데 요한이 어디에 강조점을 두고 이야기를 기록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43절과 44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외치시니 죽었던 사람이 나왔다. 손발은 천으로 감겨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시 사람들은 아무도 믿지 못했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요, 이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야기만을 기록하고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이 이야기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노라라는 이야기였어요. 이 나사로야 나오노라는 이 이야기는 하늘의 권위가 있는 말씀이었어요. 창세기에서 빛이 있으라 했을 때 실제로 빛이 생겨났던 그 말씀의 권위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그 권위가 그대로 내재되어 있었던 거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본문을 기록하면서 다른 것을 기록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 권위를 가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사로야 나오노라라고 했을 때 나사로는 살아날 수 있었다라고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권위의 말씀이 믿음의 근거인 겁니다. 이 권위의 말씀이 우리를 믿게 만드는 거잖아요. 물론 여전히 의심이 생길 수 있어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아 혼돈스럽게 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모든 이 문제를요, 이 말씀의 권위가 덮어버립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 느낌이나 지적 이해로만 이루어지지 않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고, 말씀의 권위에 순종할 때 생겨나는 것이 사실은 믿음인 겁니다. 우리가 죽어서 한 줌의 재가 되어도 우리는 살아날 수 있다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권위 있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권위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말씀의 권위가 우리 가운데 인정되면 부활은 멀리 있지 않아요. 우리 삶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현재 말씀이 권위 있게 우리 마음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 앞에 죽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죽음이 우리 마음을 조금도 지배하지 않아요. 권위 있는 말씀이 우리 마음 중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죽음의 상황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있는 부활의 삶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돼 있어요. 죽음이 우리의 삶을 단절시키지 못합니다. 그 너머 가운데는 부활을 우리는 소망하면서 우리의 삶들을 만들어가게 돼 있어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이 부활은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됐고 지금도 진행되어 가고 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권위 있게 우리 가운데 선언되었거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에게 평화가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죠. 아니, 어떻게 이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아, 말씀의 권위를 나는 인정합니다라고 소리 지르면서 외친다고 해서 말씀의 권위가 우리 가운데 갑작스럽게 생겨나지 않아요. 말씀의 권위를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것은요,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해 나가야지 말씀에 대한 권위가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이고 우리의 삶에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 말씀이 우리 가운데 권위 있게 다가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경험이요. 말씀 묵상과 말씀에 대한 이 경험은 우리 가운데 계속되어 가야만 합니다. 그 경험이 우리 가운데 쌓여져서 일정한 분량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말씀의 권위가 우리 중심의 자리를 잡고 그 말씀의 권위가 우리를 지배하게 돼 있어요. 말씀이 깊이 있게 묵상되고 살아 움직여가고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성령 가운데 역사되는 이 경험이 쌓여가지 않으면 말씀의 권위는 우리 중심 가운데 있을 수 없어요. 말씀의 권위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다고 한다면 아무리 부활을 외친다고 하더라도 그 부활의 삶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는 겁니다.
부활은 말씀으로 우리 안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부활의 삶은 실제 지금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이끌어가게 됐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표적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눈먼 사람, 실로암에서 눈먼 사람을 살렸던 예수님의 그 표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실로암에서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이 눈을 뜬 사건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눈먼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눈을 떴어요. 그런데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단순하게 육체적인 눈을 떴어요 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영적인 눈을 뜨는 어떤 상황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 표적을 행한 겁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의 삶이 아니라 하늘의 삶을 실제적으로 볼 수 있는 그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표적으로 예수님이 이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 40절 말씀 한번 볼까요? 9장 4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와 함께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들이
이 사건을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얘기를 통해서 우리 또 눈먼 사람이란 말인가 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맞아요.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육체적인 눈을 떴기는 했지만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하늘의 삶이 어떤 삶인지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체적인 눈을 떴는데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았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이들은 왜 영적인 눈을 뜨지 못했습니까? 성경 요한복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읽어보면 우리 너무도 잘 알 수 있어요. 안식일에 대한 전통과 같은 낡은 것들에 매여서 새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은 거였어요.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의 낡은 전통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말씀으로 들어야 하는데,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들리는데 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여전히 낡은 부대를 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들으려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늘의 삶이 그들 눈앞에 펼쳐지지 않았던 거였습니다. 예수님은요, 눈먼 사람의 눈을 뜨면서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했냐면 바로 영적인 눈이 떠져서 어떤 삶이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늘의 실질적인 일들을 우리 가운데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영적인 눈을 떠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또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똑같은 표적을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도 이 표적을 예수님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지금도 뜨게 예수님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해서 오늘 이곳에서도 부활의 삶을 예수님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리새 사람들은요, 영적인 눈을 뜨지 못했어요. 그리고 영적인 눈먼 사람으로 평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영적인 눈을 뜨게 해서 오늘 이곳에서도 이 공동체를 통해서도 어떻게 부활의 삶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를 예수님은 보게 하십니다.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던 것처럼 세상 통치자들 너머에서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가장 세상의 위대한 왕이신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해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보게끔 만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 세상을 말씀으로 통치해가는 그 위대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세상 사람들의 권력자들이 아니라 그 너머 속에, 그 권력자들 너머 속에서 이끌어가고 있는 위대한 왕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부활의 삶을 경험할 수 있어요. 부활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불안과 두려움이 아니라 예수님이 선언하셨던 참된 평화를 경험하며 지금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이에요. 한번 먼저 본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부터 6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앉게 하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서는 풀이 많았는데 그래서 그들이 앉았는데 남자의 수가 5,000명이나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자의 수는 5,000명이었는데 그들에게 있는 음식은 몇 개였습니까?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와 같이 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었습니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은 부스러기를 다 모으고 조금도 버리지 말아라. 너무 풍족해진 나눔의 삶이 그들 가운데 보여져 갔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5,000명의 사람들이 굶주린 상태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을 먹일 충분한 음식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다. 음식은 한 아이가 가지고 있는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이 빵과 물고기를 사람들이 먹을 수 있습니까? 방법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줄을 서서 7번째 안에 들어가야 하나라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경쟁해야 하고요. 때때로는 싸워야 합니다. 때로는 거짓말을 해서라도 7번째 안은 자리를 차지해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런 상황은 평화가 없는 오늘 세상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어요. 부족함 때문에, 부족함에 대한 인식 때문에 사람들은 경쟁해야만 했습니다. 경쟁해야만 살아남는 세상이요. 싸워서 이겨야만 살아남는 세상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 때문에 평화는 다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어떤 것을 가르쳤습니까? 경쟁해서 이기는 방법이요. 싸워서 이기는 방법을 우리는 가르쳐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모습을 보면 항상 경쟁해 왔어요. 근데 그 세상의 삶의 방식이 교회도 그대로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가 있어요. 교회에서도 경쟁해요. 교회도 싸워요. 세상의 방식 때문에. 뭐가 보이지 않아서요? 하늘의 삶의 방식이 우리 가운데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런데 하늘의 방식은 전혀 달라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 안으로 개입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삶 안으로 들어올 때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5,000명의 사람들에게 충분한 식량이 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개입하셨을 때 아무리 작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충만한 삶을 만들어 간다라는 거잖아요. 물론 어떻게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성경도 그 상황을 정확하게 다 세세하게 기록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올 때 아무리 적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이 적은 것이 모든 사람들을 풍족하게 만드는 풍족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명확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부활의 삶이잖아요. 적은 것을 가지고 경쟁하고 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개입을 통해서 이 적은 것을 가지고 풍요롭게 나눠가는 삶이 어떤 삶이냐? 바로 그것이 하늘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공동체 이런 공동체라고 생각해요. 사실 모든 것이 부족하죠. 한 아이가 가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정도밖에 없는 작은 공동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왜 괜찮습니까? 아무리 작아도 이 작은 공동체 가운데 예수님이 개입해서 들어오시면 우리 모두는 다 풍족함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본문의 약속이었어요. 저 어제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오늘 점심을 위해서 준비해 주셨어요. 준비해 주시면서 함께 모여서 즐겁게 웃으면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제 눈에는요, 음식이 아닌 행복이 나눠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사랑을 통해서 행복이 나눠져 갈 때요, 우리의 음식은 사람들을 배불리게 먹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맛있는 음식만 우리를 배부르게 하지 않아요. 사랑의 나눔이 우리를 더 배부르게 하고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하늘의 사랑에는 이런 역사가 있는 겁니다. 작아도 괜찮아요. 작아도 풍성하게 만듭니다. 적게 먹어도요 행복해요. 맛없는 음식 몇 가지만 갖다 놓고 하더라도 우리는 풍요롭게 그 음식을 나눌 수 있어요. 누가 개입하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개입하면요. 하늘의 삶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고 이루어져 가고 있다고 한다면 모든 것들이 다 풍요롭게 우리 가운데 만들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이 삶이요, 이 풍요로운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개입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이 오병이어 이 표적의 삶이요, 어디를 통해서요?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지금도 실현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실현될 수 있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우리 가운데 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공동체 삶에 개입하시기 때문에 이 풍요로운 삶들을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니고요, 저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개입하셨을 때예요. 저는 이 풍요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개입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오병이어의 표적을 이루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요. 또 다른 표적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첫 번째 표적이었던 가나의 혼인 잔치 이야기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떨어져가서 혼인잔치의 즐거움이 끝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계셨습니까? 예수님이 계셨고 예수님이 그 혼인잔치 가운데 개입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했어요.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2장 9절과 10절의 말씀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람들의 증언입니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어요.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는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포도주가 시간이 지나가면 끝나갑니다. 즐거움들은 한계가 있어요. 언젠가는 끝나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개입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이 잔치가 끝나가지 않아요. 오히려 더 풍성하게, 더 풍요롭게 잔치가 만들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이 개입하시니까. 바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만들어가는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런 모습인 겁니다. 예수님 가운데, 예수님 우리 가운데 임하면요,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즐거움은요, 끝이 나지 않아요. 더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만들어져가는 역사를 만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본문 속에 이 포도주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포도주를 떠올리게 됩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이었던 마지막 만찬 속에 있는 포도주를 떠올리게 만들어가요. 맞아요. 이 포도주는 뭐를 상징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이 문제예요. 죄 때문에 만들어져 갔던 불안한 삶을 만들어가는 모든 죄의 삶의 방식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완벽하게 제거가 되었다라고 선언을 하신 거였어요. 이것이 표적의 본질인 겁니다. 표적은 뭐를 통해서 만들어져 가냐면 바로 이 포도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시작돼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한번 살아나셨어요. 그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에 따라 순종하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위대한 표적이 경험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언했던 이 평화의 참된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겁니다. 저는 이 평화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완벽하게 제거되었던 이 두려움의 삶의 문제예요. 죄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고 우리 가운데 보여져 가는 가운데 부활의 삶을 통해서 만들어져가는 새로운 삶이요, 부활의 삶, 하늘의 삶들이 실제적으로 평화 가운데 우리 가운데 경험되는 놀라운 축복의 우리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통해서 이제 그 부활은 이제 우리의 것이 됐어요. 예수님과 함께 몸과 피를 마시면서 한 몸을 이룬 우리에게 이제 부활은 시작된 겁니다. 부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이제 시작되었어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부활의 삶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가운데 보여져 가기 시작을 했고요. 부활의 삶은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극복하고 부활의 참된 새로운 삶으로 이끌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참된 평화가 우리 가운데 생겨나지 않습니까? 이 확고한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삶은 부활의 실제적인 삶들을 실제로 이 땅 가운데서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부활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선언했던 것처럼 정말 너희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라고 선언했던 그 평화가 우리 모든 공동체 구성 구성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으로 들리는 놀란 축복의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